시작 시작.
어, 그.
시작. 아 늦게 찍었다 우리가. 까비.
아, 너무 늦게 올라왔어.
우리가 늦게 찍었네. 아.
경숙 잘하나?
오케이 경축 센 RCB RCB. 경축 RCB가
오.
오.
실책. 어 달려라 김원혁.
오오오오오 뛴다 뛴다 뛴다.
LCB.
LCB.
LCB가 LB한테 안 주네요.
LCB가 GK GK
오케이 GK GK한테 GK가 RB RB RW한테 그렇지.
GK RB nice
어, 여기 안 보인다.
오케이 RAM RAM.
CDM
오케이 LW 봐 LW 봐 nice.
nice
없어 아니었어?
알겠어 알겠어. 아 라인업 보면 되네. 키퍼 같은 거.
아 그렇네.
이름 뭐야 그거? 사커비?
응.
형 나 그 나랑 같이 왼, 왼쪽에 뛰시는 분 누군지 좀 봐줄 수 있냐?
윙백?
아니 아니 그 미드필더. 근데 캠은 재훈 형이신 것 같은데.
미드필?
이거 아닐까?
이게 뭐야?
웬일 거잖아.
천번 이름이야.
공돌인데 이거? 와 영어로 말하는 거 봐.
오, 씨, 내가 영어로 하는 거 봐.
씨발 말이 돼 이거다. 20명.
까오잡네.
용환이 형이네 저거. 용환이 형이야? 키가 저렇게 작아? 용환이 형 원래 키 더 크셨는데? 엄청 크신데? 아 용환이 형 여기 아 용환이 형 축구할 좀 낮은 걸 신고 오셨네.
어, 좆됐다.
야 뭐야?
못 넣어, 못 넣어. Nice, nice.
아 진짜 뻔했다. 개레전드다.
Nice kill.
아 괜찮아 괜찮아.
누구야? 이성원이란 아닌데? 윤기배란 친구네. 뭐
아, 아, 아까, 아까.
아 뭐야 이제 아까 제대로 안 됐던 거야?
이게 형 준혁이 형 때 알아봐달라
어.
아, 아 말하다 그랬지.
했잖아.
뭐, 왼쪽 팀이야 뭔 소리야?
아니, 그니까, 그니까, 나랑 같이 미드필더 뛰는 사람.
아 기, 기배 친구.
윤윤이네 윤윤.
오케이, 오케이.
윤윤 커플.
오, 양심적이야, 양심적이야.
어, 멋있게 드시네.
오, 저 끝까지 들고 있는 거 봐.
그러니까.
<laughs> 직업 정신이 투철하시네.
정영은 이제 자는 사람은
어, 정희 형 이제 센터백 보시나 봐.
오
원래 풀백 보시지 않았었어? 원혁이 형.
이렇게 축구 타법 까비. 오케이 상현이 형 상현이 형.
nice.
과연 승용이가 지금 뭐 하고 있을까?
대상이 여자 불러서 소총질 보고 있어.
내가 자고 있어.
이렇게 RDM, RDM, RCB, RCB.
일단 중요한 건 철회는 절대 안 해.
그거 맞지? 아 저기 계속 윙 쪽으로 뛰네.
어우 뭐야 저 사람 잘한다.
저때 한 명 커버 인정?
어 인정 인정.
오케이 오케이 둘 둘이 영혼의 파트너야?
우리 아가리 파이터야 우리.
오늘 지훈이 형 가는 거 보여줘야지. 어 멀리 나온다. 어 귀여워 저 형님. 어
나 태호 태호 아 까비 춥다.
그니까 아 내가 하면 어 뭐야 뭐야. 영어 왜 이렇게 섹시해?
오 목소리 돌로 긁은 목소리 뭐야? 상현이야 상현이?
영어 왜 이렇게 섹시해? 어.
오케이 상현이 형 좋았다 교환장
규환이 형 뛴다.
아니 나 영국에서 축구했잖아.
나이스. 어.
영국에 축구하는데 개웃긴 게 우리 까비 하잖아.
어.
거기는 뭐라 하는지 알아?
뭐래?
Unlucky. <laughs> 존, 존나 웃겨, 존나 웃겨.
진짜야?
Unlucky
Unlucky 이렇게 말해?
어, unlucky 존나 웃겨.
unlucky
진짜야?
진짜 존나 웃겨.
왜 이렇게 길어? 언제 언제 새 음절을 말하고 있어?
진짜 존나 웃겨.
unluck
음절 맞나? 어절인가?
딱 흑형들이랑 축구하는데 흑형이 딱 하고 딱 아까우니까 unlucky, unlucky, unlucky
unluck 하면 안 돼?
진짜?
이러는데 어, unlucky, unlucky 이래.
Unlucky unlucky 이래?
존나 웃겨. 근데 그 약간 영국 발음을 unlucky 하면 존나 섹시해.
진짜?
어, 어, 약간 약간.
Unlucky 이래?
Unlucky.
존나 웃기네. 아니 까비만큼 단순하고 좋은 게 어딨어? 까비
까비 알려줬어야 되는데. 근데 거기 약간 좀 뭔가 영국, 약간 런던 바깥쪽이었거든?
잘해? 어.
음. 그래서 약간 흑형들이 존나 많았단 말이야.
매너는 어때?
매, 매너, 매너는 좋았어. 근데 약간 엄청 빡세.
아 그래?
음 엄청 압박도
좀 무서웠어. 그러고
자랑이 자랑이 잘해?
빡세게 해.
어 잘해, 개 잘해. 그러니까 몸이 막 몸이 사람 몸이 아니야.
말도 안 돼? 진짜 무조건 어.
형이 형이 막 그 좋다는 그런 거 있잖아.
어.
그냥 그냥 딱 그래. 와씨.
어.
그 어떤 사람 진짜 190인데 진짜 쫄깃쫄깃해가지고 막 어 레전드야.
진짜? 그 사람 포그바 되는 거야 사실.
어 약간.
더금
근데 나는 대만 냄새를 모르는데 근데 내 친구들 대만 냄새 약간 막 지- 길, 길거리 지나면 대만 냄새 나거든.
어.
근데 거기도 대만 냄새 존나 나. 그냥 걔네가 존나 피는 거.
음. 레전드.
형 하고 온 거 아니야?
나? <laughs> 나 어떻게 해, 씨발. 나, 나 무서워서 그런 거 못해.
담배도 안 피운다.
<laughs> 담배 피는데 대마를 어떻게 피노?
펴봤을 수도 있지.
아 평소에 진짜 피지 않잖아. 굳이 주기적으로.
음. 대마 갈아 마실 수도 있다며.
마실 수도 있어? 직제비야?
오 뭐야? 저 형님 왜 이렇게 잘해?
저 사람 뭐야? 어. 아, 저 사람 이수근인데? 아, 이수근, 이수근 왜 저리 갔어? 오케이 이수근 형님 팔 드는 거 나이스.
10분 간격으로 찍자.
와 저렇게 영어로 의사소통이 돼버린다고?
오케이 오케이.
알렉스, you must go. <laughs> 아 영어 의사소통 존나 멋있네.
알렉스 go up.
나 나도 하고 싶다. 알렉스 풀백 보내.
이름 알렉스였어?
어, 알렉스라 했어, 그치?
나 그건 방금.
내가 그냥 아까 재미로 알렉스라 하지 않았어?
어, 맞네?
그러니까.
맞아.
바로
그냥 외국인들은 모두 알렉스라.
아 아까 전에?
어.
음, 아까 맨 처음에 외국인 보고 뭐 알렉스를 아니야 이렇게.
레전드네.
그러니까. 어, 존나 춥다.
뛴다.
어, 우리도 unlucky 한번 해볼래?
<laughs> 얼른 얼른 한번 해보자.
안락.
아 근데 그거 진짜 개섹시해 개섹시해.
아, 우리 발음이 안 좋아, 근데.
억양을 맞아 억양. 근데 외국 영국인은 별로 안 좋잖아 발음.
아니 나 못 따라 못 따라. 근데 영국인 그, 그 영국 발음 있잖아.
특유 발음,
그 막
그
센 발음.
어.
킹스맨 나오는?
어 약간 약간 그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. 근데 왜냐면 걔네 영어는 진짜 뭉그러져.
아 진짜?
그러니까 이게 막 거기 막 계급별로 막 다르다며. 나 정확히 모르는데.
어.
몰라 하나도 못 알아듣겠던데?
아 진짜?
뭐라는지?
오, 나이스.
오 수연.
아 좋아. 좋아.
오케이.
얼라이
10분씩 지금 지금 7분입니다.
오! 알렉스 뺏겼다.
김우수연이 김우수연이 왜 뒤로 가?
확실히 수현이 형이 잘하네.
기무기무띠 바로가
냉.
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정이형.
또 15번은 누구셔?
그,
대학원생 동진이 형.
아 아 아 아.
새로 들어오신, 카페 보고 들어오신?
응. 저 누구야? 원혁이 형이야?
응.
아니 내가 보기엔 진짜 흑형의 제대로 된 근질 좋은 몸을 보면 원혁이 형도
아 그치 그치 그건 그렇지.
비비기 힘들 정도의 그 빡센 탄력이 나올 것 같아.
아 진짜 개오바야 근데 그 사람들 진짜 개, 개쩔어.
아,
말도 안 돼?
어 진짜 개쩔어. 아니 진짜 근데 진짜 개쩔어.
그러니까 이게 몸이 크고 이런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쫄깃한 느낌이 와
그 발목 전화 간다고
어 어.
존나 가네. 근데
그니까 진짜 그냥 개 돼지 새끼가 있는데 더 작은 더 어, 흑형인데 그러니까 다 거의 다 흑형이었어.
어 흑형이야?
근데 더 작은 사람들이 약간 막 이렇게 몸 쓰면 못 비벼.
어 어.
그러니까 오히려 더 작은 사람들이 더 막 몸싸움 잘하고 그래 막.
진짜? 키가 작은데도?
어 키가 작은데도. 어, 쫀쫀해가지고.
쫀쫀해가지고?
느껴보고 싶다.
응.
그런 거를 배워야 돼.
쫀쫀. 그런 건 타고나야 되는 거 아닐까?
배우기 힘들긴 하지.
그치 그치.
DNA 특성상.
그리고 거, 거기 약간 그냥 백인 한 두세 명 있었거든?
어.
응.
근데 약간 한 명 좀 뚱땡이 백인이었는데 그냥 약간 갈굼당하는 포지션으로 있더라고.
아,
진짜로?
어. 그러니까 그게 원래는 이게 막 앱으로 해가지고 신청을 하는 건데
어. 어.
응.
약간 친구들끼리 다 같이 신청했나 봐. 그래 걔네는 다 서로 알아.
아.
아.
형도 친구들이랑 같이 한 거 아니었어?
어, 난 친구들 같이 했는데
응.
그러니까 우리는 수가 아무래도 적으니까 거기 엄청 많고 그리고 이렇게 거기는 그거잖아.
내가 찍을게.
내 핸드폰 어디 갔니?
아, 여기, 여기.
어.
이거 좀 찾아봐.
뭐야 확대 할 수가 있어? 나 확대 안 했는데?
아, 잠깐.
상관없어?
네.
누, 누구야? 훈석이냐? 몇 번 누르라고요? 몇 번 누르라고요?
어?
훈석이냐?
레전드.
뭐하냐?
오.
뭐하고 지내? 야 훈석아 지금 ESC 경기 찍고 있거든. 너가 나레이션 나레이션으로 지금 나오는 거거든.
뭐라고?
ESC 경기를 우리가 위에서 위에서 찍고 있어.
레전드네 이것도.
인사 한번 해달라. 해.
찍고 있다고?
어 ESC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줘 인사.
뭐? 여보세요?
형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
최우수.
군인 최훈석입니다.
오케이 여기까지 뭐하고 살아 뭐하고 살아.
아 이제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.
어, 수련대 내일 사격 본다.
어. 너 언제 수료야?
나 화요일.
아 그래? 뭐 3일밖에 안 남았어?
어, 근데 여자친구한테 전화 다섯 번 했는데 다섯 번은 안 받더라.
어. 진짜야?
아, 혹시 그 연락할 수 있으면 카톡 하나로 훈석이 다섯 번 전화했는데 안 받아서 니한테 전화했다고 말 좀 해줘.
야, 어. 어, 아, 뭐, 뭐, 문제, 문제 있는 거 아니지?
070이라서 안 받은 거 아닐까?
아, 인편, 인편도 계속 보냈을 거 아니야, 그치?
어? 뭐라고?
인, 인편도 계속 보냈는데 그 전화가 그 스팸인 줄 알고 안 받은 거 같은데, 그치?
오.
어, 맞아.
아, 아, 알겠어.
전화했어.
내가 카, 어, 카톡 보낼게.
그 말 좀 해달라고.
너, 지금 뭐 잘 살고 있지?
응, 그래. 잘 살고 있냐?
괜찮지?
ESC 뭐 좆됐다는 소식은 들었다.
ESG가 왜 줬대?
1팔. 현석이 형.